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최근 시사상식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함께 공부하는 이 시사상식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시험이든 합격하는데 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 시사상식 중에서 좀 방향을 좀 잡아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에, 코로나 관련한 어, 용어들이 좀 많이 생겼다. 그런 개념들이 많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팬데믹이라든가 어, 코로나 관련한 이제 각종 이렇게 신조어들이 많이 생겼고 그런 부분이 최근에 추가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여전히 아이티 쪽이 강세입니다. 아, 상식에서 묻고 있는 것은 아이티 쪽이 강세고, 그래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아이티 관련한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역시나 경제 금융 쪽이 또 강세입니다. 특히 금융 쪽이 많은 금융, 새로운 금융 상품들이 많이 개발됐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주류를 이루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전체 내용을 다 암기하거나 이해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자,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키워드를 중심으로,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자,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그리고요, 여러분. 전체를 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어, 하지 마시고, 어, 키워드와 해당 용어들을, 어, 해당 용어들을 연결 지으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젠, 어, 연결하는, 음, 그래서 전체 내용에서 어떤 부분이 이 용어를 설명하고 있는 거고, 우리는 어떤 것을 이제 문제에서 어떤 것을 보고 이 개념이다라는 것을 확신을 해야 되는지 맨 나중에 같이 문제도 좀 풀어보면서 여러분에게 좀 같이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로, 음, 첫 번째로 여러분, 자, 메타버스에 대한, 음, 자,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최근에 얘기를 많이 하죠. 메타버스. 자, 먼저 메타라는 개념하고, 그 다음에 유니버스의 verse가 이제 합쳐진 건데요. 자, 메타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어, 초월이라는 뜻이에요. 초월. 어, 뭔가를 뛰어넘는 이런 뜻인데, 자, 그리고 자, 뭐 우리가 세계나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라는 표현 아시죠? 유니버스의 verse가 합쳐져서, 음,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응용해서 이렇게 뭐 선거운동 할 때나 이럴 때 메타버스 이렇게 이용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메타버스, 가상세계, 어, 가상의 우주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기존의 가상세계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예.
자, 가상현실보다는 한 단계 윗단인데, 예, 어, 어떤 가상우주, 가상 뭐 초월한 우주 이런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 차원의 온라인 가상세계가 중요합니다. 요거 삼 차원. 음. 자, 삼 차원으로 경험하는 온라인 가상세계를 메타버스라고 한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메타버스라는 개념은 주로 어디서 사용되느냐? 자, 일단 게임 산업에서 많이 사용되고요. 게임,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음악, 콘텐츠 산업 등에서 급격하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이전에 존재하고 있었던 증강현실 또는 가상현실 기술보다는 좀 한 업그레이드 된 게 메타버스예요, 여러분. 자, 기반으로 하고, 어, 기반으로 하고, 자, 어, 기반으로 한다. 어, 그래서 플랫폼을 의미한다. 이 정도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용어가 등장하게 된 것은, 자, 영화에서 등장했다. 어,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누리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리호. 자, 누리호는요, 어, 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정도에 전남 고흥에서, 음, 나로 우주센터에서 이제 일 차 시험, 시험 발사를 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결과가 성공했으면 아, 성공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실패했으면 아, 실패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거는 절반의 성공에 머물렀다 이렇게 평가하거든요. 음, 그럼 왜 절반의 성공에 머물렀다 라고 평가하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쏘아 올렸는데, 어, 자, 일 단 엔진이 고도에서 성공적으로 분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단 엔진까지도 순조롭게 됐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고도 칠백 미터에서 이제 분리도 성공했는데 삼 단 엔진의 가동이, 예, 자, 사십육 초에 조기에 종료가 됐습니다. 삼 단 엔진이. 그러니까 삼 단 엔진에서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삼 단 엔진에서. 삼 단 엔진에서 문제가 있어서, 자, 이 더미를 이제 모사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본체 말고 그걸 둘러싸고 있었던 것이 떠, 떨어져 이제 우주 공간으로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그게 떨어져 나가지 못한 거죠. 어, 그걸 안착시키는데 실패해서 절반의 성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원인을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어, 혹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확인한 원인은 아래와 같다라고 하는 건데, 요 누리호와 관련해서는 요게 중요합니다. 언제쯤 시험 발사를 했고 그 다음에 왜 절반의 성공이라고 얘기하는지. 일 단, 이 단 엔진에서 문제가 없었으나 삼 단 엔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이 정도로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고요. 음.
자, 이것도 이제 시험 발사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연기됐고요. 이제 어쨌든 좀 준비된 다음에 다시 이 차 발사를 할 예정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인데, 메모리 반도체인데요. 음. 자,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자, 저장 기능, 음, 저장 기능을 주로 했단 말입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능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이 그 조그만 반도체 안에 참 여러 가지 어, 데이터가 들어가 있구나. 아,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중요한 건데, 자, 시스템 반도체는 그걸 또 한 단계 뛰어넘은 거예요. 그래서, 자, 어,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음, 데이터를 제어하고 변환하고 가공하는 등에 대한 처리 기능을 한다. 그래서 컴퓨터로 얘기하면 씨피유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반도체를 우리가 비메모리 반도체 또는 시스템 반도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자, 컴퓨터의 시, 어휴, 죄송합니다. 자, 컴퓨터의, 자, 컴퓨터의 씨피유 같은, 음. 자, 컴퓨터의 씨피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씨피유 같은 역할을 하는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어. 자, 씨피유 반도체. 자, 씨피유 반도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메모리, 어, 프로세스, 뭐 이런 개별 반도체를 하나로 통합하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는 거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 여기에 쓰이는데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동차를 비롯한 온갖 기계에 내장되어 있어서 최적의 운영 조건을 유지한다. 음, 자동차. 음, 요즘 전기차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럴 때 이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시스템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챙겨 두셔야 될 것은, 자, 챙겨 두셔야 될 것은, 자, 어, 이 이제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를 주도하는 회사들 어, 두 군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씨피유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인텔. 자, 우리가 뭐 엘지 노트북을 쓰거나 삼성 노트북을 쓰거나 대부분 여러분 씨피유는 인텔인 거 아시죠? 어. 자, 인텔. 그 다음에 어, 자, 에이피 응용 프로세스에서 세계 시장의 육십 퍼센트 차지하는 퀄컴, 요 두 회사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스템 반도체를 선도하는 두 기업은 인텔과 퀄컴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뛰어들기 시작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